자, 드디어 길고 긴 실험의 끝을 내줄 마지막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앞서 올린 실험 영상 두 개의 타임라인이 첫 번째로 카나에는 마력이 너무 부족한데 이 신규 코어를 활용할 수 있을까? 근데 카나에의 강화이 스킬은 필살기 판정이고 얘는 일반 스킬의 마력 소모량 감소라서 안 통하지 않을까? 라는 의문으로 시작해서 카나의 이 스킬에도 적용된다는 걸 알았죠. 그 이후에 이게 되니까 공코어에 있는 궁사용 시 일반 스킬 치피증 코어도 되지 않을까? 해서 이걸로 실험을 했더니 카나의 E는 필살기로 변경이 된다고 했는데도 일반 스킬 치피증 역시 잘 적용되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첫 영상의 결론은 카나의 강화 E는 일반 스킬이면서 필살기 판정도 받는구나 였죠. 근데 첫 영상에서 저런 결론이 나왔으니까 일반 스킬 피증을 가진 큰돌이 있고 궁극기 피해량 증가를 가진 카이셀이 있는데 뭐가 더 센지 실험해봐야겠다가 두 번째 영상의 시작이었습니다. 결과는 일반 스킬의 치피증인 큰돌도 일반 스킬 피해량 증가가 달린 상어물총도 카나에의 강화 이를 강화해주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은 첫 영상의 결과가 틀렸다는 소리죠. 그러면 다시 첫 영상으로 돌아가서 왜 일반 스킬 치피증 코어가 필살기 판정을 받는 카나에의 강화 이의 치피도 증가시켜주는 걸까라는 질문에 새로운 가정이 떠올라서 생방 중에 다시 실험을 했었습니다. 제 가정은 이 코어의 효과가 궁 사용 시 팔 초간 일반 스킬 치명타 피해 증가가 아니라 궁 사용 시 팔 초간 치명타 피해 증가가 아닐까라는 거였죠. 이거를 확인하려면 이 효과가 터진 후에 캐릭터의 코어 공격, 필살기, 일반 공격에도 치피증이 적용되는 걸 확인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실험을 위해서 또 오십 층으로 찾아왔습니다. 실험은 카나에로 하고 코어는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빛속성, 아래쪽에 특성이 적용되지 않는 추공 천삼백팔십팔짜리 부호분 추가 마력이라서 딜에 영향이 없고요. 또 하나는 불속성, 추공 천사백팔짜리 카나에에게 통하는 궁극기 스킬 사용 시 팔 초간 일반 스킬 치명타 피해량 증가 코어입니다. 이것도 부호분 마회증이라서 데미지랑은 상관이 없죠. 이걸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을 위해서는 궁게이지를 채워야 되니까 병구 넣어주고, 병구는 일단 아티를 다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 마세요.
자, 아티가 빠져있죠? 데미지에 영향을 줄 요소는 빼고, 코어는 먼저 빛속성, 아무런 효과 없는 걸 들고 가서 일단 카나의 궁을 먼저 채울 겁니다.
내, 내 차례야. 이리 오라고.
아, 여기 코어 채우기 쉬운 애로 봤어야 되는데.
침착하게.
하늘이 노하셨네요.
자, 큐티 활용해서 궁게이지 반 채우고
내, 내 차례야.
이걸로 필살기 데미지 활용해 볼 겁니다.
하늘이 노하셨네요.
비켜.
자, 필살기 찼죠? 자, 옆으로 Q 스킬 쓰고
제법 강한 적이군.
E 스킬 써서 치피증 발동시킨 다음에
후퇴하는 보여주지.
자, 이렇게 녹화해 놓고요. 자, 이거는 이제 치피증이 없는 상태죠, 지금은. 자, 그러면은 코어를 바꿔서 이거는 화속성 코어이기 때문에 치피증이 적용이 됩니다. 똑같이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병구 큐티 공 채우고, 자, 강화 이 스킬 써서 발동시키고 코어 필살기.
비켜. 보여주지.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다야?
자, 먼저 필살기 데미지부터 비교해보죠. 빛코어, 치피증 효과가 없는 빛코어 쐈을 때 크리 데미지 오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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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육팔, 앞자리 오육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노크리 데미지 이십이, 노크리 오육 오육 이이이 삼일칠, 노크리 데미지 이이이 삼일칠. 자, 데미지가 이렇게 뜹니다. 만약에 화코어를 쳤을 때 노크리 데미지는 똑같고 크리 데미지는 더 높다면 치피증을 받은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일반 스킬이 아니라 필살기에도 효과가 적용된다는 걸 검증할 수 있겠죠. 자, 뒤로 넘겨서, 자, 벌써 앞자리가 다르죠. 크리 데미지 육공팔이공구, 뭐 육일이구팔일. 크리 데미지 확실하게 높게 뜨는 게 보입니다. 자, 육일이, 육일사, 그죠? 엄청나게 세죠? 근데 노크리 데미지는 똑같죠? 이이삼이이사. 크리가 안 떠지는 데미지는 똑같고 크리가 터지는 데미지는 확실하게 치피증이 적용돼서 데미지가 세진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거는 카나의 강화이처럼 일반 스킬이 필살기로 변환된 게 아니라 그냥 생 필살기입니다. 근데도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보면 확실하게 일반 스킬 치피증이 아니라 필살기의 치피도 강화시켜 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으로는 완벽하게 그렇다고 하기 좀 그러니까 한 가지 더 실험해 볼게요. 이번에는 코어 공격. 자, 이번에는 먼저 화속성 코어를 먼저 끼고 들어가서 코어 공격은 간단하죠?
사와타 카나에 출격.
평타와 코어 공격 다 확인해 봅시다. 그냥 평타를 계속 쳐서, 아, 강화 이를 한번 발동시켜야 되는구나.
제법 강한 적이군.
자, 강화 이 한번 발동시키고, 자, 코어 공격으로 변신됐죠.
골품없는. 방해하지 마.
그 다음에 평타까지.
이게 다야?
다음은 추공이 거의 비슷한 빛속성으로 교환해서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제법 강한 적이군.
이게 다야? 방해하지 마.
보호공격, 평타. 자, 지금 아이콘이 이렇게 두 개 있죠. 기본적으로. 요거는 이그리트가 올려주는 치확이고, 여기서 자, 강화 이 스킬을 쓰면 요게 활성화됩니다. 이게 바로 일반 스킬 치피증입니다. 팔 초쯤 되려고 하니까 보호막과 같이 둘 다 팔 초니까 같이 깜빡거리고 있죠. 자, 코어 데미지가 노크리 오팔일일팔 오칠구 자릿수 비슷하죠. 그 다음에 오팔일. 자, 크리가 떠야 돼. 자, 크리 일오구구팔사 일육이일이삼 일육이일팔사 일육일팔칠육. 그죠? 일오구에서 일육일 정도 앞자리 뜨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타, 평타, 크리 사오오팔오 사육육 사육사 사육육. 노크리가 하나 떠줘야 되는데 사육사. 아, 노크리가 하나도 안 떴네요. 요건 요걸로만 비교해 봅시다. 자, 이제 뒤로 넘겨서 제가 이제 코어를 바꾸죠. 여기서 이제는 치피증 효과가 없는 코어를 꼈습니다. 자, 똑같이 들어가서 강화 이를 써서 발동시키고, 자, 노크리 데미지 다시 뒤로 조금만 돌리고, 자, 노크리 데미지 오팔오삼칠, 노크리 오팔오삼칠. 자, 여기 화코어 꼈을 때랑 노크리 데미지는 비슷하죠? 앞자리 오팔오, 오팔일. 그리고 두 번째 바로 크리가 터졌습니다. 근데 잘 안 보이네. 자, 오팔팔. 지금 노크리 데미지는 계속 앞자리 오팔으로 해서 뜨고 있어요. 크리 데미지가, 오, 여기 보인다. 일사구. 그죠? 일사구칠이공. 크리 일사구칠이공. 일사구이팔삼. 그죠? 확실하게 노크리 데미지는 똑같은데 크리 데미지만 앞자리가 변경될 정도로 확 줄어든 거를 볼 수가 있죠. 이쪽에서는 앞자리가 거의 백육십쯤이라고 봐야 되고 일오구에서 백육십일 떴으니까 지금은 일사구. 그죠? 일오공이라고 쳐도 앞자리가 확 변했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지금 이거는 코어 공격이라서 일반 스킬 치피증이 적용되면 안 되는 건데 확실하게 치피증이 제대로 적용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어지는 평타. 자, 평타도 아까 평타 크리가 앞자리가 사 오 오 나왔는데 지금 평타 크리가 사 이 일 일 육, 뒤에 사 이 사 이 사 이 구 이 오, 그죠? 앞자리가 사 오에서 사 이로 줄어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확실하게 알 수가 있죠. 지금은 이제 제가 실험을 요것만 할 건데 생방에서는 토마스로도 실험을 이미 마쳤거든요. 이 코어를 활용할 정도로 궁극기를 쓰고 제대로 된 딜을 넣을 만한 캐릭터는 카나에와 토마스 뿐입니다. 지금으로서는. 근데 토마스 같은 경우에도 얘는 어차피 공퍼 딜러가 아니니까 이거를 낄 수밖에 없는데 사실상 버그 때문에 더 강한 데미지를 낼 수가 있었던 거죠. 지금까지는. 사이클이 궁 쓰고 궁 변신하고 Q, 코어, E, 코어, 블랙홀, 캐논이었다면 원래 이 스킬이 정상적인 tooltip으로 적용되었을 경우에는 Q와 E에만 치피증이 적용됐겠죠. 근데 지금은 중간에 있는 코어 공격이랑 마지막 필살기까지 전부 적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토마스 같은 경우에는 변신할 때부터 팔 초, 그리고 블랙홀 캐논 쏠 때부터 팔 초, 길게 적용되면 십육 초, 한 사이클에 십육 초가 치피증이 적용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론은 공, 코어, 악마는 궁극기 사용 시 팔 초간 그냥 치명타 피해량을 이십 퍼센트 증가시켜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상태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이 지켜보는 자의 이빨, 이것도 제대로 tooltip을 수정하자면 마력 회복량 십 퍼센트 감소, 마력 소모량 십이 퍼센트 감소가 됩니다. 여기 붙어있는 조건부 일반 스킬의 마력 소모량이 아니라 그냥 마력 소모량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카나의 강화 이가 필살기 판정을 받더라도 마력 소모량을 감소시켜 주던 거죠. 자, 여기서는 넷마블이 대처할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 tooltip대로 적용되고 있지 않았으니 tooltip대로 수정하겠습니다. 코어의 정상화. 자, 두 번째, 코어를 tooltip대로 수정하면 너프하게 되는 거니까 tooltip을 수정하겠습니다.
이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카나에를 키우신 분들 중에는 대부분이 이 코어를 바라보고 십오 레벨까지 찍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돈을 주고 뽑은 토마스나 돈을 주고 뽑기를 한 룬, 암소닉 같은 경우에는 정상화를 당하지 않았어요. 그냥 기존 성능을 유지해 줬습니다. 하지만 돈을 쓰지 않고 공짜로 주는 진 카사카의 독리 같은 경우에는 정상화를 당했죠. 원래 속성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효과를 주는 버그가 있었는데 정상화를 당했습니다. 자, 이 코어 같은 경우에는 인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재화기는 해요. 근데 이 코어를 강화하려고 재화를 투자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약간 그 두 가지의 사이에 걸쳐져 있는 것 같은데 과연 넷마블이 어떤 식으로 수정을 하게 될지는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섣불리 이런 거 저처럼 이렇게 강화하지 마시고, 저는 벌써 십오 렙 찍었습니다. 강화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나중에 확실한 넷마블의 입장이 나오면 강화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거 재화 투자하시는 거는 도박이에요. 도박. 이 길고 긴 실험의 결론. 카나에의 이 스킬은 필살기로 변환되는 게 맞았고 그냥 이 코어들이 버그였던 거예요. 이게 결론입니다. 그냥 코어가 이 tooltip대로 적용되지 않고 있던 거였어요. 물론 이제 저 혼자 한 실험이기 때문에 뭔가 정정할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 같은 걸로 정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데이모스 돌아서 원하시는 코어 확실하게 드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